안녕하세요. 아욱이네 사랑방입니다. 여러분은 중도와 스냅백이 무슨 말인지 아시는지요? 저는 대학 강의를 처음 시작했을 때 명색이 신문사 논설위원이었는데도 학생들이 쓰는 중도라는 말을 못 알아들었습니다. 중도에 갔다 왔다고? 카페 이름인가? 알고 봤더니 중앙도서관의 줄임말이었습니다. 스냅백도 몰랐습니다. 스냅백은 뒤쪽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스냅, 그러니까 단추 같은 게 달린 앞책만 있는 모자였습니다. 나이든 세대는 중학교 일 학년 영어 시간에 씨에이피, 캡이라고 배운 거죠. 지금은 인터넷 검색창에도 스냅백이라고 적어야 합니다. 디지털 시대, 모바일 세상이 되면서 나이든 세대에겐 낯선 줄임말이나 새로운 용어가 정말 많습니다. 말은 생명체라고 합니다. 필요에 따라 사라지기도 하고 생겨나기도 하니까요. 오공칠공 세대는 자연스레 쓰는 말을 젊은 층이 못 알아듣는 일도 적지 않습니다. 청소년들이 사흘을 사일인 줄 안다거나 심심한 사과에 심심하다를 매우 깊다가 아닌 싱겁다 혹은 지루하고 재미없다로 여긴다는 게 그런 경우죠. 매우 깊은 사과가 원래 뜻과는 전혀 다르게 맛없고 싱거운 사과 혹은 지루하고 따분한 사과가 되고 마는 겁니다. 이러니 소통이 힘들 수밖에요. 아파트에서 나고 자란 젊은 층이 문풍지나 호청이 뭔지 아는 것도 어렵겠죠. 문풍지는 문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기 위해 문짝 주변에 바르는 종이, 호청은 이불이나 요의 겉에 씌우는 혹겹 커버입니다. 솜이불 전체를 세탁할 수 없으니 호청을 씌웠다 더러워지면 벗겨서 빠는 거죠. 예전엔 집집마다 호청을 빤 다음 다듬이질을 해서 다시 씌우느라 바느질을 해야 했습니다. 침대 사용이 일반화되고 솜이불이 없어지면서 지금은 거의 사라졌으니 엠지세대가 말 자체를 모르는 것도 당연하다 싶습니다. 그런가 하면 중도나 스냅백처럼 장노년층은 잘 모르는 용어가 수없이 생겨납니다.
모든 걸 휴대폰으로 해결하는 모바일 세상에서 자고 나면 더해지는 줄임말도 마찬가지죠. 무수히 많은 신조어를 다 알 순 없지만 몇 가지라도 익혀두면 대화와 소통에 도움이 될 듯합니다. 널리 쓰이는 말로는 가성비와 가심비가 있습니다. 가성비는 가격 대비 성능 비율, 가심비는 가격 대비 마음 비율입니다. 가성비는 아는데 가서, 가심비는 뭐지? 할 수도 있습니다. 물건이나 장소를 고를 때 가격도 중요하지만 그 물건이나 장소가 주는 만족도나 기쁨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데서 생겨난 거죠. 가성비와 가심비 모두 좋다거나 가성비는 다소 아쉽지만 가심비가 괜찮다 등으로 쓰입니다. 마통과 무두절은 직장인들이 자주 씁니다. 마통은 마이너스 통장의 줄임말이고 무두절은 회사에서 과장, 팀장, 임원 등 윗사람들이 자리를 비운 날을 뜻합니다. 대리급 이하에선 어린이날이라고도 한답니다. 현타도 자주 등장합니다. 현실 자각 타임을 줄인 거죠. 갑자기 자신의 처지나 형편을 확 깨닫게 되는 순간의 놀라움과 황당함을 담은 말입니다. 평소 나이보다 젊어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할, 아이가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 때 느끼는 심정 같은 겁니다. 소확행과 갑분싸도 일상 용어처럼 됐습니다. 소확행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갑분싸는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것을 뜻하죠. 소확행은 일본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천구백구십사 년 출간한 수필집 랑겔 한스 섬의 오후에서 처음 나왔답니다. 하루키는 서랍 안에 반듯하게 접어 돌돌 말아놓은 깨끗한 팬티가 수북히 쌓여 있는 것, 추운 계절에 고양이가 내 이불 속을 세 번 들락날락하다가 네 번째 들어와 조용히 잠드는 것 등을 소확행의 예로 들었다네요. 제 소확행 중 하나는 오후 세 시쯤 설탕 묻힌 달달한 찹쌀 도넛을 먹는 겁니다. 여러분의 소확행은 어떤 것일지 궁금합니다. 갑분싸는 다들 불고기 먹자는데 난 채식주의자야, 고기 안 먹어 해서 모두를 당황스럽게 만드는 상황 등에 쓰입니다.
인싸와 핵인싸, 아싸라는 말도 흔합니다. 인싸는 인사이더, 핵인싸는 핵심 인사이더, 아싸는 아웃사이, 아웃사이더를 의미하죠. 인싸는 모임에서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려 지내는 사람, 핵인싸는 인싸 중에서도 중심이 되는 사람, 아싸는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겉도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줄임말을 쓰는 건 영어도 똑같은 모양입니다. 오엠지는 oh my god의 줄임말로 우리식 표현으로 하면 헐이고 엘오엘은 laughing out loud, 큰 소리로 웃다인데 우리식으로는 크크크입니다. 엠유는 miss you, 보고 싶다의 줄임말이라네요. 존버와 중꺾마도 유행입니다. 존버는 존나 버틴다의 합성으로 엄청 힘들지만 버틴다라는 뜻입니다. 인내 끝에 성공한 사람을 존버의 상징이라고 부르죠. 중꺾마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의 줄임말이고요. 말과 글의 이해도를 뜻하는 문해력은 대화와 소통, 세상사 이해의 근간입니다. 뭐든 모르면 어렵고 답답하지만 알고 나면 별것 아니죠. 모르던 말도 몇 번만 사용하면 자연스러워지고요. 새로운 용어 습득과 다양한 어휘 사용은 뇌를 활성화해 치매 예방에도 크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줄임말과 유행어가 여러분의 대화와 소통에 작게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욱이네 사랑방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보다 좋은 콘텐츠, 일상의 보탬이 되는 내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